윤석열을 누가 먼저 골인시키느냐 경쟁을 하고 있는 3특검 중에 이명현 특검이 대박 영입을 준비 중입니다. 오늘자 동아일보 보도에 따르면 이 특검은 채상병 사건 외압 의혹을 1년 10개월간 수사해온 공수처를 중심으로 수사 인력을 파견받을 것으로 보인다며, 이에 공수처는 채상병 사건 수사를 전담해온 수사사부 인력을 그대로 파견 보내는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현재 큰 응원을 받는 김경호 변호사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1년 6개월 특검 기간 동안 개인 사무실인데 그많은 선임 군사건 어떻게 해야 하나, 사무실 월세, 직원 일자리 어떻게 해야 하나, 군사건 우위 변호사 지위는 어떻게 하나, 인간적인 고민이 없는 건 아니다. 그러나 연락은 기다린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부분은 이명현 특검이 콜하면 특검보로 합류하겠다는 말씀으로 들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관련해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은 역시 검찰인데 전날 가장 화제가 된 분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특검 출범하려면은 그래도 한 달 정도는 봐야 되거든요.
예.
특검이 정식으로 돌아가면서 뭔가 성과를 내려면, 그러면 그 사이에 공수처가 굉장히 의욕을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낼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경찰도 마찬가지고.
예.
검찰의 스탠스가 일부 이제 신경이 쓰이는데, 거기야 뭐 이제 그 생존 방식으로 어떤 식으로든지 뭔가 꺼리를 만들려고 할 거니까 거기는 그게 크게 신경이 안 쓰이는데, 이게 의외로 특검이 성과를 빨리빨리 내고 발표할 가능성이 저는 높아 보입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상당 부분 이제 그 많이가 드러난 점도 있지만 이게 정권이 교체된 다음에 내부 제보들이 지금 이제 그 많아질 거거든요.
예. 예. 예.
당장에 800에 7070이 누구 전화였냐, 다음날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예.
이런 것들이 또 그간에 이제 전혀 건드리지 못했던 비서실, 또 경호처, 안보실, 이렇게 그다음에 이제 저 국민의힘 이게 수사가 거의 안 됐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내부 사정을 아는 사람들의 제보가 저는 좀 많이 기대가 되고, 이제 그렇게 가다 보면 국민들이 보시기에 궁금했던 점들이 의외로 빨리 성과를 올릴 수 있다라는 기대.
예. 예. 아, 그 의외로 빨리는 어느 정도 보십니까, 대가?
저는 출범하고 나서 한 두세 달 정도, 두 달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윤곽이 싹 다 그려져가지고 나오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아, 그래요? 예. 그, 예.
저희가 생각할 적에 그래서 역시 우리 생각대로였구나 이런 게 확인되는 데는 저는 두 달 정도면 네, 될 것 같다는 기대.
아, 예. 아, 그래요? 아까 검찰 잠깐 언급하셨는데, 지금 각자 도생이다, 뭐, 누가 박은정 의원이 그 말을 하셨나 그런데요.
네. 아, 예.
예.
검찰 내부 분위기가, 예.
예, 예. 어떤가요, 보시기에?
일단 그 지귀연 사태 이후에 그 시간 계산, 날짜 계산 이거 하면서 즉시항고 포기하면서 심우정은 검찰 내에서 그나마 우리가 일을 잘하면 국민의 신뢰를 다시 얻을 수 있다라는 기대를 가지고 엎드려 있던 검사들의 기대마저 완전히 짓밟고 문을 닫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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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그 윤 라인의 정치 검사들이 그것도 이제 윤 한 라인으로 분리가 돼가지고 자중지란이 좀 있었고, 그들의 소망은 한동훈이 어쨌거나 후보가 되는 거였는데 그것도 완전히 무산됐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디 기댈 데가 없어진 거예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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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아는 정치인들한테 줄을 대는 것 같아요. 파견 이런 걸로 해가지고 저는 친윤 아니었던 거 아시죠?
예.
뭐 이러면서.
예.
예.
아.
그러면서 이제 조직이 분리된다고 하니까 어떤 게 나한테 유리한가?
예.
수사관으로 불리더라도 중수청을 갈까?
아, 예.
검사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나중에 뭐 어떻게 비벼볼까?
예.
뭐 그 정도. 그러니까 전적으로 서로 눈치 봐가면서 서로 자기는 윤석열 모른다고 한대요, 지금.
아, 그래요?
그 경쟁.
최 의원님한테 전화 좀 옵니까?
전화 많이 옵니다. 뭐 되지도 않은 정보 가지고 뭐 이렇게 떠보는 거죠.
아니.
아니면 이제 거기다가 지 이름을 넣고 싶으니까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사실 아니겠죠.
예. 예.
뭐라도 저하고 인연이 있어서 안면이 있는 친구들이 전화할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아, 누구누구 누구가 있잖아요.
예.
그러면서 아, 걔들이 지금 윤석열 모른대요.
하하, 그래.
막 이러면서 <laughs> 얘기하는 거죠.
예.
<laughs> 예전에 우병우 라인 아니라고 부인할 때보다 더 심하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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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검찰 지금 원래 김건희 관련 수사하든가 뭐 이런 쪽에 있는 분들은 지금이라 좀 열심히 해볼까 이런 생각은 안 하나요 혹시?
네. 아, 그런 의혹을 보이는 사람들도 있대요.
예, 예, 아, 예,
있는데, 그리고 거기서 성과를 내면 그래도 나에게는 길이 열리지 않을까.
예. 그래서요? 예, 예,
예, 그런 생각이 있답니다. 어찌 보면 특검 들어가기 한 일주일 전쯤 되면은 뭐 하나 툭 던져놓고 특검에서 바로 예, 이거에서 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라도 해서 눈에 띄어가지고 나는 살겠다.
예. 아, 그렇지, 그렇죠. 특검.
이런 움직임이 검찰에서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군요.
이번에 이제 검찰과 검사와 검찰 수사관들이 이제 대거 파견이 되는데, 그 중에 제가 생각할 때 적어도 30%는 수사보다는 정보 파악해가지고 첩자 노릇하는 거에 더 관심이 많은 자들이 갈 것이다.
예, 예, 예. 아, 예.
예, 그거를 어떻게 차단해가면서 운영할 건지가 이제 특검과 특검보의 주요한 과제가 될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과거에도 그랬거든요.
예, 예. 아, 중요한 부분이네요. 예, 예,
과거에도 예를 들면 이명현 특검 같은 분들 잘 모르시는데 예전에 병무비리 수사를 할 때 합동수사부를 만들었거든요.
예, 예, 예.
검찰하고. 왜냐하면 군에 가 있는 아들은 군인이지만 그거를 군대를 빼려고 했던 부모들은 다 민간인이기 때문에 합동수사를 했어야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때 파견 나온 검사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또 합동수사하는 검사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주로 하는 일이 고위 검사 자제들 관련해서 빼내는 거, 그런 얘기가 그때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명현 특검이 그런 경험을 한 사람이고, 조은석 특검도 검찰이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 움직이고 특검을 파견할 때 어떻게 인선해서 보내는지를 검찰 조직 안에 있으면서 많이 본 사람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는 그런 두 분은 충분히 경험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 민중기 특검 같은 경우에는 법원에 계셨으니까 상대적으로 그런 문제의식 좀 덜 하실 수는 있는데, 이분이 형사재판 하면서 본, 특히 이제 판사들이 중앙지법 형사부를 해야지 검찰 인지부서가 어떤 식으로 장난을 쳐서 사건을 만들어 오는지를 알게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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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그런 부분에는 꿰뚫고 계실 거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합니다만, 이제 특검 보도 사실 되게 중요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지금 대거 3개가 출범하니까 인력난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인선하시는 데 있어서도 그 검찰 내부에서 정보를 빼내가지고 첩자질 하려는 이거를 어떻게 막을 것인가가 중요하고, 실제 사례가 있죠.
예,
예전에 조폐공사 특검에서 김형태 변호사님이 특검보로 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검찰 내부 제보가 와가지고 자료를 입수했는데 그거를 그 다음 날 알게 된 검사들이 떼로 몰려와가지고 자료를 거의 탈취해간 적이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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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래서 특검 보고 사퇴를 하시거든요.
아, 그래.
예, 그때 이제 그 파견 나온 특검 검사팀 내 수장이 황교안이었고 그런 일이 전례가 있어요, 이미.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를 예방하는 게 되게 필요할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예. 30%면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근데 그 조직의 본세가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말씀처럼 그게 안 묻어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예. 아, 그래요. 예. 예. 아, 그 정도입니까? 그 수치.
그렇죠. 대거 저기를 하다 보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안에서 윤석열 눈에 안 띄어서 혹은 한동훈 눈에 안 띄어서 줄을 못 잡아서 그렇지 내가 저 자리에 갈 수 있었는데 나를 왜 안 불러 이런 불만인 거지 내가 저기 가면 쟤들처럼은 안 할 거야.
이, 예. 아, 예. 예. 예.
이거는 솔직히 기대하기 어려웠던 상황이죠.
아, 그래요.
네, 공감합니다. 검찰은 믿을 수 없습니다. 윤석열 정권 내내 김건희 앞에서 설설 기었던 검찰은 윤석열이 파면되고 정권이 바뀐 뒤에도 건의를 소환조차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을 거치면서 검찰은 수사권을 공정하고 정의롭게 사용할 능력이 없는 집단으로 판명됐습니다. 검찰이 수사권 유지를 주장할 명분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수사 기소권을 완전히 분리하는 검찰개혁이 추진되는 것은 이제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여집니다. 이번 검찰개혁 법안은 형사사법체계에서 검찰이라는 이름을 아예 지워버리는 내용입니다. 수사 기소권 독점을 통해 전횡을 휘두르던 괴물 같은 검찰 조직을 해체하는 것입니다. 윤석열과 검찰이 자초한 일입니다. 반드시 이번 기회에 해체시키길 간절하게 바라며 어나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